할렐루야. 아멘. 아멘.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사랑합니다. 그래서 항상 좋은 곳 주시기 원하시고, 네. 제가 더 목소리 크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좋은 곳 주시기 원하시고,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세요. 이렇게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, 좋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. 아멘이십니까? 아멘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의 삶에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게 아니라 목마름이 오고 수고가 오고 고통이 오고 아픔이 다가옵니다. 결국 영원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게 이게 안타까운 삶이죠. 마치 물고기를 물에서 이게 물 밖으로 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뻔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자유롭지 못하게 되고 살갗이 말라서 목마르게 되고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. 그게 이제 결론이에요. 물이 물고기를 안전하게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가 물을 떠난 거죠. 그죠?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지 않고 인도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을 때 일입니다. 이게 안타까워요. 하나님 능력이 없으시고 인색한 분이냐? 아니요. 그런 분 아니십니다. 하나님 좋으신 분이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. 근데 세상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계신데 이렇게 안 해주냐고 막 얘기해요. 그죠? 하나님 정말 계신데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지금 허용하십니까? 전쟁도 가난도 아픔도 왜 주십니까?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. 하나님 정말 계신데 왜 내 삶에 역사하지 않습니까? 내 삶에 역사 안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정말로 하나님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맞으십니까? 아니요. 잘못 알고 계세요. <laughs> 하나님은요, 그게 하나님 다 주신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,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있는 일들이 그 삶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죠? 지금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그 물고기가 물을 떠났을 때 목마름을 준 게 아니라 물 밖은 원래 목마른 곳이에요. 물 밖은 원래 아픈 곳이에요. 세상은 원래 그런 곳이에요. 죄악이 가득한 곳은 원래 그런 곳이에요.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. 이게.